상은 뭔가 아이스크림처럼 생겼어.
이거 먼저 해라.
아이스크림 콘 먹고 다 먹은. 저 먼저 합니까?
음.
삼촌 어떻게든 조카 이겨보려고 고민 많이 하는 거 봐.
진짜 그렇게까지 해서라도 조카를 이기고 싶어요? 정말.
근데 삼촌이 어떻게 놓는지 잘 보고 나중에 따라하면 되잖아.
오호, 뭔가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대단해요. 잠깐. 오호. 따단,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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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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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닌.
장군.
아, 그거 주문한 거 왜 안 오냐? 연어 먹이려고 주문한 거 있는데 비온 나도 같이 먹으려고.
멍군.
음.
장군.
아, 멍군. 아, 정말 비겁하네요. 그렇게까지 해서라도 조카를 이기고 싶습니까? 정말 나쁘네요.
장군.
멍군.
아니야, 그런 거면 안 되지. 아닌가?
응? 왜? 왜?
아, 못 뛰어넘는구나.
장군.
에이, 이건 안 되죠. 멍군. 으아! 이 나라는 이제 망했어. 차가 왜 여기 있지? <laughs> 아, 그러면 장군. 오오오오오.
장군.
아, 아, 포가 진짜, 이놈의 포가 진짜 문제야.
연우야, 빨리 도망가.
어쩌다 보니까 한 줄이 됐네. 아, 이걸 돌아가다니. 내가 뭐 하려고 했지? 까먹었다. 망했네. <laughs> 나 뭐 하려고 했더라.
저 말을 먹어.
응? 와, 진짜 까먹었다. <laughs> 착.
아, 말을 먹어봤자구나.
장군.
아! 멍군.
안 돼, 왜 글로 갔다? 아, 어차피 선비가 있구나.
으아. 사망. 흠. 호잇.
장군.
아! 으아! 이렇게 해서까지 조카를 이기고 싶어요, 삼촌? 왜 이렇게 비겁한 거야? 일단 후퇴. 포는.
장군인데 이걸로?
연우야, 그걸 못 봤어?
응? 응?
누르면 안 되지.
뭔데요? 아,
불러줄게. 여기 있었어, 그리고.
알겠어요? 아, 멍군.
얘도 있는데.
네! 좋습니다. 에이, 안 해! 안 해! 재미없어! 안 해! 지워! 지우라고! 안 해! 아, 안 할 거야, 이제.
자, 삼촌과 조카의 대결은 여기서 끝입니다.
아, 안 해. 안 해. 안 해. 에라이. 안 해.
어디서 이런 걸 배워가지고 이놈?
어디서 그런 걸 배워가지고 엄마한테 뭐 하는 짓이야?
삼촌한테 한 건데요.
정리하세요.
<laughs> 할머니가 날 찼어. <laughs>
야, 이거 고기 왜 이렇게 많이 남겼어?
아, 하기 싫어. 재미없어. 나 안 할래.
정리.
안 할 거야. 엄마.
엄마랑 해라, 엄마랑.
삼촌이랑 하면 뭐 늘고 다시 할 거 없이 뭐 승부 자체가 안 돼.
불 좀 켜줘, 소피야.